오늘도 라이너세요. 5월 1일 2025 5 섹션 사이 투게더 포 샵플 사이 투게더 백샵플 투 섹션, 백낭 리커버 포셔플. 포드락 리커버코스터 스텝. 슬리섹션, 포워드 레트 커레터 크로셔플. 라이트 합턴백 사이드 크로셔플. 포섹션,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. 제지 박스 블라이트 보워드 블랙트 팝턴 카운트 원섹션원투 쓰리 앰퍼 파이브 식스 세븐 앤에션원투 쓰리 앰퍼 파이브 식스 세븐 세 섹션 1 2 3 m 4 5 6 7 n a 포 섹션 1 2 3 4 5 6 7 a 카운트 원 섹션 1 2 3 m 4 5 6 7 n a two sections one, two, three, and 4 5 6 7 and 8 three sections one, two, three, and 4 5 6 7 and 8 four sections 1 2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let's start